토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덟 시 한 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십 분 됐나? 아, 이십 분. 원래 이거 unsweet를 샀어야 되는데 뭐 이 정도 당분은 뭐 괜찮겠죠. 아침 식사는 사과와 아몬드 브리즈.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가지고 이비인후과를 갔는데 역류성 후두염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 먹는 것도 없는데 왜 그게 걸리냐. 혹시 <laughs> 어쩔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위산이 올라온대요. 밥 먹기 전에 공복에 이걸 먹으라고 해가지고 입 닦고 먹으니까 너무 시다. 끝! 아침 식사 끝! 제가 오늘 모공각화증 그거 하러 가는데 피부에 이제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벗겨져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그 재생을 한다고 하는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흡사 요거트나 빵만죽 같은 빵이라고 하기 좀 묽다. 머리카락 달 것 같은데 차가워. 차가워요, 차가워. 머랭, 머랭만죽. 어두운 데서 보니까 피부가 좋아 보여. 개운하다.
알겠습니다.
네. 끝. 재생을 하는 날이라 가지고 운동을 해도 되고 오늘은 피티 하는 날이거든요.
봉하. 오랜만에 제가 믹서기를 새로 샀어요. 그래서 이번에 사과 샐러리 주스를 갈아 먹습니다. 아침 대용으로 먹고 있습니다. 러닝머신. 아, 힘들어. 쉐이크 타임. 얼굴에 뭐 넣었다. 내일은 그 피부과를 가야 돼가지고 운동을 못 가요. 그래서 오늘 조금, 조금 a little bit 좀 더 열심히 했어요. 내일 운동 못 가기 때문에 꿀맛. 요즘 좀 배가 고파가지고 트레이너쌤한테 잘 참다가 갑자기 배가 고프다 보니까 바나나를 두 개 먹으래요. 안 먹고 말지. 아니면은 닭가슴살을 먹으래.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안 먹고 말, 말겠어요. 늘 지금 제가 모공각화증 때문에 치료를 받으러 가거든요. 오늘도 운동을 못 가요. 운동을 못 가서 좀 아쉬우면서도 아 뭔가 좀, 좀 좋으면서도 <laughs> 왔다리 갔다리해요.
조금만 계실게요.
네. 요거트 발랐어요. 이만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등이 따가워가지고 좀 따갑긴 해요. 그 저절로 이제 등이 펴져요. <laughs> 따가워가지고 닭가슴살을 샐러드로 먹기로 했습니다.
카드를 끝까지 꽂아놓고 영.
닭가슴살 고소. 컬리플라워. 없네? 없네? 이 집 닭가슴살 잘하는데. 봉지는 옥수수를 좋아해. 옥수수를 좋아해. 오빠, 돈 많아. 다이어트로 인한 스트레스를 코인 노래방에서 풉니다. 시작!
너에게 나란 그런 외로움일 뿐 더 이상 날 기억하지 마.
뭔가 성대에도 살이 있나 봐요. 그래서 뭐가 빠진 것 같아. 아닌가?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네가 좋아 내 사랑이 너에게만 웃기지 마. 넌 나 하나로 안돼. 너 원래 그러고 널 보는 걸 쉽게 원망해. 그만이 지워야 하겠다.